자, 블로거들 제안서를 예시로 먼저 들어볼게요. 그때 저도 지금 제안서 보면 좀 부끄럽습니다. 물론 그 제안서가 지금의 저를 있게 만들어준 거지만. 반갑습니다. 이번 특강은 좋은 제안과 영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사람들이 나는 이 제안과 영업에 대해서 이렇게 어려워하는 줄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철저히 제 주관적인 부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제안이 뭔가요? 제안은 어떤 건가요? 그냥 부탁하는 거죠. 이거 혹시 해줄 수 있나요? 도와줄 수 있나요? 아니면 저한테 이거 맡겨주실 수 있나요? 제안이란 것의 사전적인 의미는 안이나 그 의견을 바탕으로 내놓음 또는 그 안이나 의견이 사전적인 의미입니다. 뭐 유의어로는 건의나 반이나 안 등이 있을 텐데요. 자, 상대방에게 문제 해결이나 새로운 방식을 내놓는 행위 자체를 우리가 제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종이로 냈을 때 우리가 제안서라고 하고, 저는 사실 이게 돈 버는 본질적인 가장 중요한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제안을 받는 입장만 되면 나한테 불리한 제안만 받게 되는 게 당연히 기본 디폴트 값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그 사람한테 그 사람이 좋은 제안, 나한테 좋은 기준으로 제안을 해서 부탁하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이 제안의 기본은 뭐냐면요, 여러분. 문제 해결이나 새로운 방식이잖아요. 상대방의 문제를 우리의 서비스로 해결할 수 있다는 게 기본이에요. 근데 이 기본만 계속 강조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당신 지금 이 문제를 가지고 있죠. 제가 이걸로 그 문제를 해결해 드리겠습니다가 기본이고 그걸 바탕으로 플러스 알파가 돼야 되는데 계속해서 이 문제를 서비스로 해결해 줘야겠다는 이 당연한 말만 계속하고 있으니까 설득되지 않고 제안이 먹히지 않는 거예요. 자, 블로거들 제안서를 예시로 먼저 들어볼게요. 제가 제안서에 대한 이야기를 한 3년 전쯤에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때 저도 지금 제안서 보면 좀 부끄럽습니다. 물론 그 제안서가 지금의 저를 있게 만들어준 거지만 저는 어떤 사람이고 뭐 잘해드릴 수 있고 당신을 위해서 진짜 효과가 있고 막 이런 식으로 내 이야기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내 이야기를 시작부터 끝까지 하는 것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아요. 저는 운이 좋게도 좋은 성과가 있었고 그 성과를 바탕으로 제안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멈췄을 것 같은데 계속해서 내 이야기를 하는 제안은 이제 먹히지 않습니다. 사실 원래 먹히지 않았습니다. 성과가 특별히 유별을 났다면 그걸로 좀 눈길이 끌어지는 경우는 있겠죠. 그리고 물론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저는 제안서를 회사에서 일적으로 하루에 100개씩 돌렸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하루에 100개 보내서 한 개, 두 개 승낙 받는 게 당연한 거라는 기본적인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었는데 사람들은 한 5개, 6개 정도 해보고 다 거절당하면 포기하는 게 디폴트더라고요. 우리는 제안서의 양도 되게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오늘 알려줄 질도 되게 중요하다는 거, 이 두 가지를 기본적으로 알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기본입니다. 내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중심으로 사고를 전개해야 되는데요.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쉽게 알아차리는 사람들을 우리는 영업 센스가 좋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센스가 좋은 사람들이 잘하는 거는 일단 제쳐두고 일반적인 우리가 잘할 수 있는 방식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첫 번째 실수입니다. 상대방이 가지고 있지 않은 문제의식을 깨우치라는 거예요. 당신이 지금 이 문제예요. 이걸 해결해야 돼요. 제가 해결해 줄게요. 상대방은 평온하게 잘 지내고 있는데 이거 문제 아니에요? 이런 문제 겪고 있는 거 맞죠? 이거 안 하면 진짜 큰일 납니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 있잖아요. 블로거들 제안서도 그렇고 플레이스 제안서도 이런 식으로 말해. 제발 진짜 이러지 마세요. 오늘 이후에는. 사장님, 플레이스 제가 봤는데, 대표님 이거 블로그 제가 봤는데, 제품 이거 봤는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회성 결여예요. 그럼 가만히 있는데 야, 너 머리 지금 그게 뭐냐 지금 이거 머리 깎아야 돼. 다음 품 안 하면 여자한테 인기 없어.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상대방은 그 문제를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나한테 왜 이래? 왜 날 문제 있는 사람으로 몰아가? 당연하게 방어적으로 변하는 겁니다. 그렇게 멍청하게 말을 해놓고 저 사람들한테 뭔가 하면 방어적으로 변한다 하면서 상대방한테 탓을 돌리지 마세요. 되게 멍청한 행위예요. 그건 나한테 문제가 있는 겁니다. 당연히 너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내가 해결해줄게. 난 좋은 뜻으로 말했는데? 이거 되게 사회성 결여인 거 우리 다른 사람들 보면서 많이 느끼잖아요. 근데 그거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방어적으로 변하는 거고 방어적으로 만든 건 나인 겁니다. 당연히 그렇게 말할 겁니다. 아니요, 저희는 그런 문제 없습니다. 방어 기제가 나오는 거예요. 야, 너 금발에 장발이면은 여자 못 만나. 나 여자 만날 생각 없는데? 이렇게 되는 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럼 당연한 거에서 아, 이게 안 되네? 아니면 이게 저 사람 이상하네? 그런 생각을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첫 번째 원칙입니다. 내 기준을 상대에게 투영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제일 기본적인 겁니다. 문제인식을 먼저 해야 되는 건 고객이에요. 내가 아니라. 싱크 맞추는 게 먼저입니다. 아까 이어지죠? 너 이거 문제 있어가 아니라 문제가 있게끔 자연스럽게 알게 해주는 역할입니다. 혹시 불편한 거 없으세요? 약간 이런 기본적인 것부터. 근데 혹시 비슷한 사장님들은 요새 그 경기가 나빠져가지고 손님이 안 온다는데 여기 좀 괜찮나요? 어휴, 말도 마세요. 여기도 지금 사람이 엄청 빠졌어요. 라고 본인 입으로 나오게 해야지. 사장님 지금 손님이 없으시죠? 무슨 사회성 결여된 사람도 아니고 대체 왜 그러냔 말이야. 의욕만 가득 차서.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이런 부분은 요즘 어떠세요? 불편한 거 없으세요? 요즘 딴 사람들 이렇다는데 괜찮나요? 어떠세요? 이 세 가지 워딩의 공통점은요, 여러분. 상대 입에서 먼저 필요나 불편을 나오게 해야 돼요. 필요나 불편은 내 입에서 나와서 이 사람한테 알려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그냥 기본이에요. 일단 이것만 고쳐도 확률은 매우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갈 거고요. 이걸 모르는 것만으로 실패 확률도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실 겁니다. 두 번째 실수입니다. 상대방이 문제나 불편을 인식하자마자 바로 상품이나 서비스를 팔려고 하는 행위입니다. 사장님, 체험단들 요즘 노쇼가 진짜 심하지 않나요? 아, 그런 사람들 왜 그런지 모르겠어. 맞아요. 저 그런 게 고민이었어요. 아, 그러면 저는 블로그 대행 서비스를 하는데 이용해 보실래요? 제발, no. 뭐가 이렇게 급해? 제발 이러지 마세요. 이제 약간 사장님이 고개 살짝 빼꼼 내밀고 맞아, 나 너랑 좀 대화가 통하는 것 같은데 하는데 갑자기 막 제발 이러지 말라는 거야. 여기도 공감되죠. 왜 이렇게 급해? 그럼 계속 대화를 해야지. 지금 들으니까 느낌 오지 않아요? 이게 내가 하는 행동을 제3자 입장에서 보면 이해가 되게 잘 가거든요. 문제 불편 알았어. 그럼 계속 그거 들어줘야지. 상대방과 대화 중일 때는 내 상태가 지금 대화 중이라는 걸 인식하고 제발 거래로 바꾸지 말라고요. 거래하는 순간 갑을이 된다고. 우리는 지금 대화하면서 되게 라포가 형성되고 어 맞아 너 그랬어? 맞아. 약간 친근감이 쌓이고 있는데 갑자기 근데 너 이거 살래? 뭐 하는 짓이야. 아 역시 이 사람도 나한테 결국 뭘 팔려고 했구나. 전화 와가지고 맨날 한 달에 5만 원 2년 동안 해드리겠습니다. 그 사람들이랑 다를 바가 없구나. 그럼 병신들이랑 똑같은 취급을 당하지 마시라고요. 상대방의 니즈를 두 가지로 분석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표면적인 문제이고 두 번째는 심층적 필요의 진짜 니즈입니다. 이 두 가지를 나누셔야 되고요. 표면적인 니즈를 파악했으면 이제 심층적으로 그걸 파고 들어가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 생각을 해요. 아니 이 사람은 내 상황을 잘 모르면서 막 이걸 하려고 하네. 뭐 나에 대해 잘 알아? 네가 뭐 알고 하는 거야? 근데 충분히 이야기를 듣고 나서 상품을 전하면 어때? 아 이렇게 돼서 그렇게 하면 이걸로 해결할 수 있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기본적으로 그 사람의 상황을 잘 꺼내게 하는 게, 충분히 이야기하게 하는 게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저는 사실 이 윗머리를 좀 상하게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부스스하면 좀 볼륨이 살거든요. 그래서 약간 상하게 하고 다니는데 고객님 윗머리가 너무 상하셨어요 하면서 아 맞아요 좀 상했어요 이랬는데 사실 나는 옆머리 누르는 게 더 고민이란 말이야. 근데 그러면 윗머리에 볼륨 매직을 할까요? 라고 하면은 뭐야 이 사람은, 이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이 문제를 꺼냈다고 해서 덥석 물지 마세요. 심층적으로 조금 더 잘 파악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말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하게 하는 겁니다. 이런 상황이면 혹시 어떤 게 가장 불편하세요? 혹시 그 문제가 업무에 어떤 영향이 있었나요? 이런 식으로 계속 대화를 꺼내게 해야 돼요. 아 다른 분들도 같은 고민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했더니 좀 괜찮아졌었거든요. 어떻게 했는데요? 내가 궁금해서 물어보게 만드는 거예요. 본인 입으로. 내가 먼저 막 드릉드릉 거려가지고 아 막 이 사장님 이 상황을 내가 이렇게 해결해 줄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 본인 입으로 말하게 하는 게 핵심이에요. 맞아요. 그 사장님이랑 비슷한 경우가 있었는데 이런 부분 때문에 더 어려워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이게 되게 자연스럽게 말하는 건데 보세요. 맞아요 하고 공감하죠. 비슷한 케이스에서 더 어려워지더라고요 하면 비슷한 케이스? 이 사람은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걸까? 하는 나보다 조금 더 잘 알고 있는 느낌이 들죠. 아, 비슷한 케이스는 이렇게 하기 때문에 좀 더 어려워지더라고요. 근데 좀 이렇게 해서 좀 괜찮으시더라고요. 하면서 공감하고 이해하고 경험 공유를 쌓으면 이게 곧 신뢰로 이어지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대화를 아예 끌어가지 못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대화를 하려고 하니까 다급해가지고 말 많이 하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혹시 이런 방향으로 한번 접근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게 함께 해결하는 느낌을 주고 혹시 기존에 어떤 방법 썼나요? 궁금해하면서 아 내가 좀 해결해주고 싶은데 지금 그 문제 내가 해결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어떻게 했나요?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여기서 핵심은 네, 아니요로 답을 할 수 없게 하는 거예요. 사장님 힘드시죠? 네. 사장님 힘드시죠? 아니요. 뭐 이런 걸 하면서 대화를 시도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 뻘쭘하잖아. 그러니까 막 당황해가지고 힘드시죠? 아니요. 아닌데 힘드실 건데 막 이런 멍청한 대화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우리는 대화를 현명하게 해야 됩니다. 이야기를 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리고 상대가 이 해결의 주체로 참여해서 나랑 같이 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정리하면 스스로 문제를 인식하게 하고 해결책을 찾고 싶다고 말하게 한 다음에 이 솔루션 중에 하나로 내 걸 나오게 하는 게 그냥 제일 제일 기본인 거예요. 지금 우리가 배워서 할 줄 알아. 그 할 줄 아는 용기는 좋은데 그 용기를 가지고 계속해서 이상한 걸 하지 말라고요. 자, 두 번째 원칙은 질문하기. 열린 질문입니다. 네, 아니요로 끝나는 질문을 제발 하지 마세요.
사장님 이거 서비스로 주시는 거예요? 네. 사장님 체험단 많이 부르세요? 네. 사장님 혹시 뭐 리뷰노트 써보셨어요? 네.
뭐 어쩌라는 거야. 저는 영업이라는 거를 연애랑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인기 없는 남자 있잖아요. 뭐 땡땡님은 뭐 스파게티 좋아하세요? 땡땡님은 뭐 그런 스타일 원래 입으시나요? 좋아하시나 보네요. 약간 대화하면 할수록 이 사람 진짜 매력 더럽게 없네 싶은 남자 있잖아요. 그런 남자 있으면은 다들 뒤에서 씹잖아요.
이번에 소개팅에 남자 나왔는데 아 진짜 지 이야기만 맨날 하고 진짜 할 말도 없고 너무 재미가 없는 거야.
왜 그런 재미없는 남자가 되시냐고요, 가서. 어떤 점이 가장 고민이세요? 그쵸. 다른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꺼내게 하고 공감하고 말 많이 하면 영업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영업하는 사람으로 보이는 순간 그냥 싫어요. 또 영업하러 왔네. 그냥 당장 옛날에 문 두드리면서 막 기독교 영업하는 사람들이랑 항상 그 생각을 했거든요. 기독교 영업하시는 분들이 항상 말이 많아서 좀 힘들었고, 스님 같은 경우는 되게 심플했어. 쌀 달라고 하시는 분들 많았거든요. 드렸어요. 저는 그래서 제가 기독교를 싫어하는 줄 알고 불교를 좋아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되게 그냥 심플하게 말 조용히 하고 막 물어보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분은 되게 괜찮은 거야. 종교의 문제가 아니었던 거지. 전 영업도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내가 영업이 너무 싫다는 걸 사로잡혀 있으니까 이걸 몰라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앞으로 우리가 하는 거를 제안하거나 영업하는 거를 영업이라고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상담을 해주러 간다. 그냥 상담해주면서 요즘에 자영업자분들 많이 힘든데 내가 지금 도와드릴 수 있는 거 공부했고 도와드릴 수 있으면 도와주고 오겠다. 그런 마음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앞으로 여러분들의 아이덴티티가 상담사였으면 좋겠어요. 아, 이거 영업 어떻게 아, 나 상담하고 올게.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제 우리가 뭘 할 때 상담이라는 말을 했으면 좋겠고 영업이란 말은 좀 금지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게 단어 자체만으로 약간 장벽이 되는 분들이 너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도와주는 거고 지원하고 같이 해결하는 겁니다. 블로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내가 블로그를 제안할 때도 결국에는 이 사람한테 너에게 굉장히 합리적인 무언가를 제공해 주는 게 핵심인 거거든요. 도와주는 거예요. 근데 도와주는 게 좀 영업이 안 됐으면 좋겠어요. 같이 해결해 주는 거. 자, 그럼 이제 어느 정도 초반 맥락을 이제 이해 가실 거예요. 다들 많이 공감되셨죠? 자, 윈윈 구조 만들기에 대해서도 되게 중요한데 이것도 초보와 고수의 좀 경계선인 것 같아요. 이것도 지금 단톡방에서 보면은 갈 길이 멀구나 하는 거를 많이 받았는데 여기서 내가 앞에 있는 것들 못 하잖아요. 그러면은 사장님한테만 좋은 거 계속 뭔가 따내려고. 사장님 제가 3달에 막 10만 원 해드릴게요. 아니면 3달 동안은 제가 막 빵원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뭔가 상대방만 이득인 제안을 하게 된다고요. 내가 앞에서 말 잘 못하면 그럼 지쳐요. 그러고 나서 뒤에서
아, 쭌이덕 그 개새끼 이거 플레이스 그거 진짜 되지도 않는 걸 막 나한테 말해가지고 시간만 날렸네.
그렇게 될 수가 있다고요. 그러니까 서로 이득인 관계를 만들어야 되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야 거래 유지가 되고 관계가 강화되고 롱런할 수 있다는 거. 근데 이건 뭐 당연히 지금 너무나 당연한 말인데 지금 사람들이 보면서 당연한 말 하네 생각할 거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당연하게 안 하고 있냐는 거지. 당연한 거잖아요. 제가 진짜 극약 처방으로 무료로 해줘라 이렇게 말하는 것들은 경험을 쌓으라는 측면에서 하는 거지 그 뒤에 조금씩 조금씩 올리란 말이 아니에요. 일단 우리는 무조건 윈윈 구조를 만드는 거에 집착해야 돼요. 윈윈 구조가 아니라도 내가 그러면은 만족하는 마인드셋을 가져야 돼요. 제가 여러분한테 블로그 강의랑 플레이스 강의를 팝니다. 근데 저는 이 시장에 정말 오래 있을 거거든요. 다른 강의를 판매하는 사람처럼 한탕 팔고 안 튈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잘 돼야 내가 잘 되는 구조인 거야. 그러니까 난 게으른데도 열심히 해. 그러니까 뭔가 내 마인드셋적으로더라도 이렇게 윈윈 구조를 만들어 놔야 돼요. 기본적으로. 예를 들면 블로거 이런 거예요. 내가 이 대표님 물건을 조회수 잘 나오게 하고 매출 많이 나오게 해야지 내 몸값도 올리고 앞으로 원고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걸 압니다. 대표님, 저는 진짜 사업가 마인드 출중한 블로거예요. 한번 팔아볼게요. 라고 하면은 다른 블로거랑 이제 다른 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안서에 이런 부분도 녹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야 좀 원고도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근데 이거는 사실 지금 제가 교육하는 블로거들한테 좀 많이 먼 일이죠. 이거 되면은 돈 많이 버는 블로거들 많을 겁니다. 자, 플레이스. 아직 경험치 많지 않은 분들 많죠. 아, 제가 이거 잘 아직 모르는데. 아, 근데 진짜 이거 잘해보고 싶고 목숨 걸었다. 사장님 매장 한번 잘 되게 해가지고 레퍼런스 만들고 나 이 레퍼런스 바탕으로 부자 한번 돼보고 싶다. 그러니까 되게 합리적이잖아요. 사장님이 봐도. 사람들은 그러잖아. 갑자기 와가지고 갑자기 막 10만 원을 딱 내밀어.
가지세요. 당신에게 10만 원을 너무너무 주고 싶어요. 진짜 아무 조건도 없이 가지세요. 아, 드린다니까요. 그리고 다음 달 4월 1일 날 6시 여기 오시면 제가 10만 원 또 드릴게요.
막 합리적이지 않게 막 준다고 해. 그것도 안 믿음직스러워요. 합리적으로 만드는 거는, 건강한 구조를 만든다는 거는 이 사람도 납득가게 하고 나도 납득가게 하는 거예요. 납득되는 구조가 가야지 오래가고 좋게 보고 관계가 지속되고 소개가 돼요. 물론 호구처럼 보여도 속이면 되겠지만. 그래서 이게 돈적인 문제도 있지만 마인드셋적인 문제도 어쨌든 간에 내가 이걸 윈윈 구조라고 여기끔 짜셔야 돼요. 자, 제가 많이 든 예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체험단으로 매장에 방문했어요. 어우, 사장님 맛있네요. 좋아요. 이거 열심히 쓸게요. 근데 혹시 어떤 거 중심으로 써드릴까요? 사장님 입장에서 어때? 이 블로거가 와가지고 체험단 하는데 이 사람이 칭찬해주고 열심히 한다 하고 물어보고 하니까 고맙지. 요즘에 논란 보면 블로거지들 그냥 3만 원 제공인데 소주 한 4병 먹고 나머지 한 병 포장해 간다는데, 내가 이렇게 해야지 블로거한테 맡기는 맛도 나지. 아, 근데 사장님 이런 가이드 이런 부분 있는 거 이렇게 하면 안 좋은 거 알고 계세요? 아니요. 근데 그거 잘 몰라요. 라고 하면은 뭐라고 대답해야 될까요? 자, 제가 아까 하지 말라는 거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 지금 시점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블로그랑 플레이스 대행하거든요. 저한테 맡겨주시면 싸고 저렴하게 사용실로 대록스가 하겠습니다. 팔러 왔어? 빡치네. 아, 진짜 블로거지 다 똑같아. 아, 근데 요즘에는 네이버가 이런 거보다는 좀 이런 걸 반영한 추세더라고요. 아는 걸 전달하죠. 도와주세요. 그러면 이제 오, 이거 혹시 알려주실 수는 있나요? 라는 반응이 나오면 사실 제일 베스트죠. 여기서 또 아, 네 맞습니다. 제가 바로 1인 대행사를 이런 거 제발 하지 말라고. 저는 심플하게 갔으면 좋겠어요. 아, 네, 제가 근데 블로그랑 플레이스 같은 거 가려고 있거든요. 아, 그냥 알려드릴게요. 그냥. 아, 근데 해보시다가 어려우면 연락 주세요. 이게 제 명함이거든요. 아이 뭐 이걸로 돈 받아요. 그냥 어려우면은 제가 그때는 뭐 저한테 맡기세요. 이런 느낌이 하는 거지. 그리고 가. 이런 식으로 가볍게 하는 거예요. 별로 비장하게 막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 세 번째 원칙입니다. 안 파는 척하면서 신뢰감 주기. 상대방한테 부담을 주지 않는 겁니다. 우리는 상담사이면서 농부입니다. 씨앗을 뿌리는 거예요. 그냥. 우리 앞으로 그런데 갈 일 너무너무 많잖아요. 그냥 씨앗을 뿌리는 거예요. 자꾸 가려고 하면은 막 1년에 몇 번 못 간단 말이에요. 그냥 내 일상에서 생활화 되는 거예요. 좀 그렇게 생활화 되는 게 핵심이었으면 좋겠어요.
손가락 클릭 한 번이면 돼. 세상과 연결하는 이 길의.